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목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목요일, 어제는 피곤해서 새벽 기도에 가지 못했다. 낮에 티비에스 라디오 녹음을 하고 케이비에스에서 진행하는 나눔 봉사를 다녀왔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일찍 저녁 식사를 하고 아홉 시쯤 푹 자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드리고 잠자리에 들었다. 얼마나 잘 잤는지 오늘은 다섯 시 알람이 울리기 전 잠이 깼다. 일어나 씻고 교회로 갔다. 내가 늘 앉던 자리에 할머니 두 분이 앉아 계셨다. 지난 월요일에도 두 분을 뵀다. 지난 일요일 조카를 새 신도 환영을 위해 조건의 목사님을 뵈러 간 자리에 두 분이 계셨다. 두 분도 그날 새 신도로 그 자리에 참석하셨다. 늘 앉던 자리에 앉으려면 할머니 두 분께 방해가 될까 싶어 한쪽 앞쪽으로 앉았다. 그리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의 첫 시간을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건강한 정신과 몸을 주시어 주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 주시는 목사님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제 지은 죄를 모두 용서해 주시옵소서. 죄를 용서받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아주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뜻과 가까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큰 누나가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큰 누나에게 하나님께서 강한 믿음을 주셔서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주님의 참된 자녀 삼아 주시고, 큰 누나를 통해 그 가족 모두가 변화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저를 닮아 세상의 유혹에 약한 조카에게 주님이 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늘 주님의 곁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 중 믿지 않는 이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제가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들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제게 필요한 사람을 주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 공부 함께해 주시는 이혜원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언젠가 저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교회로 인도해 주신 이성미, 전유성 선배님께도 함께하여 주시고 지금 이 시간 제가 아는 모든 이들의 건강과 평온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함께 이 예배당에서 기도하고 있는 성도님들의 기도에 주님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날 저의 잘못을 모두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술을 마시고 우상을 숭배하였고 세상의 모든 나쁜 짓들을 일삼았습니다. 이런 저를 용서하시고 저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역사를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큰 쓰임받는 주님의 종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하나님의 참된 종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늘 믿고 제 가슴에 평온을 주심으로 저와 함께하여 주심을 알고 있습니다. 늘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구 엠비씨를 가는 날입니다. 가는 발걸음, 오는 발걸음 모두 함께하여 주시고 무대에 섰을 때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원석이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남은 모든 날도 모두 주님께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기도를 마치고 잠시 후 이은란 목사님께서 말씀을 주셨다. 오늘까지 교단의 총회가 있는 날이라 아마 내일부터 조건의 목사님께서 다시 말씀을 주실 듯 싶다. 참, 일기를 쓰고 있는 동안 후배 개그우먼에게 전화가 왔다. 본래 오늘 새벽 예배를 나오려고 했는데 엄마랑 어디를 가게 돼서 다음에 나오겠다고 한다. 내가 그 후배를 만나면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만나라고 이야기했었다. 그 후배를 보면 예전에 나를 보는 것 같다. 무언가 많은 일들을 하는 것 같지만 결실을 맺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로 집중과 선택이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내가 그 후배에게 너는 네 인생을 돌아보고 새롭게 시작하는 인생의 리셋이 필요한데 그게 내 경험상 스스로의 힘으로는 잘 안 되더라 라고 이야기했다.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 제대로 인생을 리셋하기 바란다고 이야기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많고 자기에게 관심을 갖는 게 싫다며 새벽 예배에 나오겠다는 것이다. 어쩜 처음 나랑 이렇게 같은 생각을 하는지. 나는 속으로 그래, 지금은 그렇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네 발로 주일 예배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거다 라고 생각했다. 난 사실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한 적이 없다. 그리고 그 후배는 왠지 변하지 않을 것 같고 교회에 잠깐 나오다 말 것 같아서 그 친구의 마음이 진심으로 움직이기를 바랄 뿐이었다. 근데 지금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내가 그토록 과거의 내가 아닌 하나님을 만나 변화된 나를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은데 그게 힘든 것처럼 내가 그 후배가 변하려고 하는 일을 인정하지 않고 못 믿는 것은 아닌지. 내 눈으로 보지 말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거다. 나는 그냥 옆에서 있어주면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후배가 교회에 나오다 안 나온다고 해도 그 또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건 내 몫이 아니다. 떠나고 돌아오는 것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그 후배가 마지막 문자로 선배님 내일도 새벽 예배에 가세요? 라고 하길래 물론이라고 대답했더니 연락드릴게요 라고 하며 문자를 마쳤다. 그 후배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 인생의 변화를 이루어내길 진심으로 바란다. 지금 그 후배를 하나님의 품으로 품어주시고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을 통해 인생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드렸다. 예전엔 만났다 하면 같이 술을 퍼 마셔댔는데 내가 술을 마시지 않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아마도 후배의 마음이 움직인 것 같다. 결국 내가 나를 만드는 것이다. 저 사람이 나에게 왜 이러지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만들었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게 된다. 하나님을 만나 조금씩 인격적으로 성숙해져가는 나를 내가 만나고 있다. 오늘 새벽 예배 시간 기도를 드리고 목사님께서 단상에 오르시기 전 그런 생각을 잠깐 했다. 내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악마가 있다. 물론 나를 만드신 건 하나님이시지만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지 악마의 유혹에 넘어갈지는 내가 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나를 포함해 연약한 인간이기에 언제든 악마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악마의 유혹에 죄를 짓게 되면 바로 용서를 빌고 납작 엎드려야 한다. 그 죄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거나 말하는 순간 악마와 하나님을 선택할 내 인격마저도 악마에게 넘기는 것이다. 가령 나의 경우 술을 마시고 싶다면 하나님 딱 한 잔만 마실게요. 너무 마시고 싶어요. 용서해 주세요. 대신 딱 한 잔만 마실게요가 되어야지. 성경에 술 마시지 말라는 이야기는 없어. 예수님도 포도주를 드셨어. 이런 말로 자기를 합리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한다고 내가 술을 마실 건 아니다. 난 하나님과 천일 동안 술을 마시지 않기로 약속했다. 유월 십일 시작해서 오늘로 구십육 일째다.
오늘 이은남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기록해야겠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중보자이시다. 육 절 말씀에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교리 공부를 할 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이것을 깊이 생각하고 잘못 해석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던 김승원 목사님의 말씀이 생각난다. 그냥 믿으면 되는 거라고 생각한다. 내 마음에 평온을 주신 것만으로 난 그분이 살아계심을 믿음으로 난 그냥 다 믿는다. 그리고 믿어야 한다. 단 올바르게. 아멘. 어, 이날 새벽기도 시간 제가 했던 생각에 조금 더 보태자면 어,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납니다. 뱀의 유혹으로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으로 먹기는 했지만 그 유혹에 넘어간 스스로의 탓으로 그 잘못을 돌렸다면 인류의 역사는 변했을 것이다. 음, 아담은 하와에게, 그리고 하와는 뱀에게로 그 책임을 돌림으로 뱀이 하나님께 벌을 받고 스스로 책임을 졌으니 권리 또한 갖게 되므로 사단이 세상의 권세를 얻었다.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그래서 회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회개는 나의 잘못의 꼬리를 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변명을 하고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나도 그렇다 라는 식의 변명을 한다면 옳고 그릇되고를 분별할 수 있는 내 영혼마저 사단에게 넘겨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연약한 사람인지라 늘 죄를 지으며 살아가기에 항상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회개하는 삶을 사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십시오.